안녕하세요. 박시훈티비입니다. 오늘은 이거 찢어도 다시 늘어, 다시 제대로 되는 휴지 마술을 보여줄 건데요. 일단 이 휴지를 찢습니다. 이렇게 찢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걸 찢은 종이들을 뭉쳐봐요. 그리고 요술 지팡이를 보여줄게요. 꺼내야겠다. 방금 무, 방금 뭉친 종이 여기 있었어요. 일단 마술을 가볼게요. 하나, 수리 수리 마술이 엽. 펴볼게요. 찢은 종인데 피면 안 찢어졌어요.
신기하네요.
안녕.